안녕하십니까. 톡앤톡 박선생입니다. 오늘 삼 강의 주제는 오늘을 행복하게 살자입니다. 선생님들도 저와 함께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성인, 아동, 모성, 최근 국가고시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답안 내용, 그리고 연관 내용을 요점 정리했습니다. 저와 함께 삼 강 공부를 시작할까요? 성인입니다. 소화성 궤양 환자의 간호는 헬리코박터균을 박멸한다입니다. 소화성 궤양은 십이지장 궤양이 가장 잘 발생하고 있고요. 식이는 소량씩 자주, 소량씩 자주 중요합니다. 금연을 해야 되고 아스피린은 금기입니다. 아동입니다. 비씨지 예방접종의 방법은 피내주사와 경피용 주사가 있습니다. 비씨지는 결핵 예방접종으로 생백신이고 출생 후 사 주 내에 접종합니다. 결핵 감염된 산모의 출생아는 출생 직후 접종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모성입니다. 매독이란 모체의 태반 감염을 통한 수직 감염으로 임신 초기 검사에서 브이디알엘 양성으로 결과가 나오는데요. 매독균의 이름은 트리포네마 파리듐입니다. 매독은 유산, 사산을 초래하고 합병증으로는 스누플즈, 가성마비, 허치슨 치아 등이 있습니다. 성인입니다. 위절제 수술 후 덤핑 증후군, 즉 급속이동 증후군 예방 시기는 소량씩 자주, 저탄수화물, 고단백, 고지방 식이입니다. 덤핑 증후군일 때 식사와 동시 또는 식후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되고요. 식후 이십, 삼십 분간은 누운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아동입니다. 전염력이 강한 카타르 시기에 구강 점막에 코플릭 반점이 생기는 질환은 홍역입니다. 홍역은 병실에 들어갈 때 마스크를 착용하고요. 격리를 해야 되며 수명증이 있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이 필요합니다. 모성입니다. 임신 후반기 질출혈의 원인은 전치태반입니다. 전치태반이 많고요. 갑작스런 무통성 질출혈과 어, 절대 안정이 필요하고 내진은 금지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성인입니다. S상 결장의 결장루 환자의 간호는 탈수와 변비 예방을 위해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하도록 교육합니다. 장루의 색이 적갈색, 보라색, 검은색으로 변할 시 즉시 보고합니다. 아동입니다. 영아의 예방접종 문의 시의 응대는 아이의 건강 상태를 잘 아는 보호자가 동행합니다. 예방접종 시 건강 상태가 좋은 오전에 접종을 하게 되고요. 예방접종하지 않은 어린이는 동행을 자제합니다. 또한 고열 시 접종은 연기합니다. 모성입니다. 임산부 양수파막 이십사 시간의 위험 증상은 자궁 내 감염입니다. 조기 파수된 임부는 이동차, 즉 스트레처카를 통해서 이동합니다. 중요합니다. 성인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환자의 간호는 규칙적인 식사로 소량씩 자주 섭취하는 것입니다. 체중을 조절하고 과식은 금지며 식사 후 바로 눕지 않기, 똑바로 앉아서 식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동입니다. 유행성 이하선염으로 통증을 호소하는 아동의 식사 간호는 유동식을 제공합니다. 합병증으로는 남아는 고환염, 여아는 난소염이 있습니다. 모성입니다. 임신 중독증 진단검사는 체중, 혈압 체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변 검사가 있는데요. 단백뇨 검사를 해야 됩니다. 임신 중독증은 조기 발견하고 안정이 가장 중요하며 수분을 제한하고 저염식이와 고단백 식이를 제공합니다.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강의인데요. 어, 성인입니다. 지방을 소화하는 췌장 효소는 리파제입니다. 탄수화물을 소화하는 췌장 효소는 아밀라제, 단백질을 소화하는 췌장 효소는 트립신입니다. 아탄, 지리, 단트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동입니다. 아동의 신체적인 아동학대란 아기의 복부를 걷어차는 직접적인 폭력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발 때림, 꼬집고 물어뜯는 행위, 할퀴는 행위, 조르고 비트는 행위도 신체적인 아동학대입니다. 모성입니다. 포상기태로 시술한 환자의 간호는 폐전이 위험성이 있어서 의심할 때 엑스선 검사로 확인합니다. 폐가 정상일 때는 일 년간 피임하고 융모막에 비정상적인 증식이 있는지 확인하고 베타 에이치씨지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게 됩니다. 우리 루는 터그놀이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우리 사 강에서 만나요.